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주님께서 이 하루에도 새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서로 더한 것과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며 우리의 삶을 주께서 채우시고 붙들어 주신 것을 다시 한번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의 은혜 외에 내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어디 있는지요? 오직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한 시간 한 시간 오직 주로 말미암아 온전한 생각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이 하루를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셨사오니 주께서 능력으로 베푸시고 채워주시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주님 앞에 아무리 간구하더라도 주께서 들으시는 기도가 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마음대로 주님 앞에 간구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와 동행하며 기도하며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오늘 이 하루 속에 내가 해야 되는 일들과 마음들을 진정으로 주님께서 내게도 들리게 하여 주시사 진정 주의 마음속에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시간과 방법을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몸이 아프고 연약한 자 주께서 어루만지시고 채워주시사 그 마음 가운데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베풀어 주시옵시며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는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말미암아 기쁘고 감사한 일들이 오늘 이 하루 가운데 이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성장하고 싶어 한 걸음 한 걸음 수고하고 애쓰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의 주님을 아는 지식과 마음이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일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전환이 되는 믿음의 가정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사건과 여정인지 다 알 수는 없사오나 오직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이십사 일차 에베소서, 에베소서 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 있는 말씀 이 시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 있는 말씀을 이 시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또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니라. 그는 곧 그리스도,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 믿음의 말씀 속에서 네, 십육 절까지만 함께 보시면서 주님 앞에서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들이 자라나고 온전하게 채워지기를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내가 노력하고 애쓴다고 하여서 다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근신하고 내가 근면하여 신을 찾아가는 여정 속에서 나는 신앙의 성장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원받은 역사와 조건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본질을 다르게 합니다. 내가 무엇인가 잘 십자가를 바라보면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구원받지 않은 백성이 되느냐? 그럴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에게 그 구원의 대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밖에 없어서 오늘 비록 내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내 삶이 성결하게 되고 내 모습 가운데 주님을 사랑하고 따라가는 것이 차고 넘칠 수는 있으나 그것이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조건과 방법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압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말씀 속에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깊, 깊은데 그것 때문에 더 죄악을 범할 수 있겠느냐라고 우리에게 반문합니다. 결론은 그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머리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머리가 아닌 우리의 가슴과 우리의 전 영역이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는 죄를 짓기 위하여 노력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죄값을 지신 것을 알고 그 죄를 쳐 부수기 위하여 노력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 선생님은 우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믿음 안에 서 있는 사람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시는 능력을 이제는 주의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능력을 교회 안에서 우리의 삶을 하나 되게 만드시는 기쁨으로 감당해야 될 것이라고 오늘 에베소서 사 장의 전반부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이 글을 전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 속에서 감옥에 갇혔지만 내가 너희와 같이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진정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주님의 무기는 다름 아닌 이 절의 말씀과 같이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 용납, 그리고 그것이 하나 되게 만드는 것으로서 온전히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잡으셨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시는 소망이 끊어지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라고 사 절 말씀에 다시 한번 강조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겸손하고 온유하고 오래 참고 사랑하고 용납하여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능력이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을 때 그들 가운데 나타나서 너에게 평안하뇨 라고 말씀을 하시며 그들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밖에 없는 자라는 것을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신 은혜가 무엇이냐? 그리스도의 선물이 무엇이냐? 그것을 생각해 보라고 에베소서 사 장 중반부 말씀은 우리에게 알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구원의 선물이죠. 그러나 그 구원의 선물은 단순하게 우리에게 뭔가 보여지는 선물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를 존재답게, 존재답게 만드는 선물이라는 것이 말씀 속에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은혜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세우게 하시는데 십이 절 말씀 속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몸으로 드리는 산 영적 제사 예배에 대하여서 본 적이 있지요. 결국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하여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인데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 된 우리의 삶이 성장하고 온전히 주님의 열매를 맺음으로써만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성장하는 자리 속에 아이의 일들을 잃어버리고 훌륭하게 장성한 믿음의 분량들을 채워갈 수 있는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아이의 일을 잃어버리는 것이 무엇이냐? 보십시오. 십사 절 말씀에 사람의 속임수, 간사한 유혹, 온갖 교훈의 풍조, 곧 유행, 여기에 떠밀려가지 않는 자가 아이의 일을 잃어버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곧 세상이 우리를 속일 때, 세상의 여러 가지 교훈으로서 우리를 꿰 때, 세상의 유행 속에서 우리를 흔들려고 할 때에 그것을 지키지 않고 깨트려 버리고 오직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게 하시는 것을 잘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것, 우리의 주권을 내어드리는 것, 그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있듯이 우리의 삶 속에도 사람을 향한 사랑과 주님이 주신 일을 향한 사랑이 싹 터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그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 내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주님이 용서하게 하시고 내가 기대하면서 좋아할 수 없는 일들을 주님이 우리의 손길을 통하여 하시는 은혜와 기쁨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우리의 지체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 주님의 영양분과 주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감으로 말미암아 그 몸을 자라게 하시는, 그 몸을 세워주시는 능력을 채워 알 수 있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주님을 경험하는 것, 오늘도 이어져야 할 주의 나라의 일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도 주 안에서 복된 자로서 살아 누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그리고 주께서 자라게 하신다 약속하셨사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것을 알고 믿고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처소에서 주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삶이 되게 하시며 오늘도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이 자라고 주님께서 온전케 하시는 일들을 맛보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주님을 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주 안에서 복된 날을 위하여 기도하고 간구할 때 응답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채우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알며 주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각자 기도하시면서 주의 음성 가운데 온전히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